정관장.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인삼 산업을 대표하는 이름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고려 홍삼의 전통을 지켜온 정관장은 세계인의 건강한 삶을 위해 언제나 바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정관장은 오직 육 년근 고려 인삼만 고집합니다. 예로부터 만병통치약으로 불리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인삼은 자라난 지 육 년이 되면 그 효능을 최대로 발휘하는 명약입니다. 한국은 인삼 재배의 최적지로 세계 최고 품질의 인삼을 생산하는 인삼 종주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관장의 엄격한 원칙으로 그 가치는 더욱 특별해집니다. 인삼을 심기 전 땅의 기운을 키우는 이 년의 준비, 백 퍼센트 계약제로 더욱 믿을 수 있는 육 년의 재배, 이 팔 년의 시간 동안 약 이백구십여 가지 항목의 안전성 검사를 일곱 번 실시하는 까다로운 품질 관리까지 장인 정신으로 추구해온 완벽한 기준. 이것이 바로 정관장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이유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홍삼 제조공장, 고려 인삼창. 홍삼 가공의 역사를 품은 부여 공장과 미래형 기술을 도입한 원주 공장 모두 수준 높은 기술력과 위생관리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수한 가공 과정 안에서 유효 성분이 극대화된 인삼의 새 이름, 홍삼. 정관장은 오직 정성만이 명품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단 한 뿌리도 예외 없이 섬세하게 손질합니다. 고려 홍삼 고유의 맛과 유효 성분을 최적화하는 첨단 공법을 바탕으로 고객의 취향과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합니다. 한국인삼연구원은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홍삼 전문 연구기관입니다. 세계 인삼기업 최초로 획득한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증을 통해 그 탁월한 연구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 홍삼 및 천연물 분야의 전문 연구진을 주축으로 인삼의 다양한 효능을 과학적으로 밝혀내고 세계 최다 홍삼 관련 특허와 논문 등 수많은 연구 성과를 세계와 공유합니다.
원료, 제조, 연구 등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를 증명해온 정관장은 고려 홍삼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계승하며 세계 넘버원 홍삼 기업의 명성을 이어갑니다. 정관장 육 년근 홍삼의 가치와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을 조화시킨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로 이전에 없던 새로운 건강 문화를 만들어 나갑니다. 중국, 대만, 일본, 미국에 위치한 해외 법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수십 개국으로 수출되는 글로벌 브랜드 정관장은 전 세계가 공유하는 핵심 제품과 국가별로 차별화된 다양한 제품을 제공합니다. 최적의 서비스를 위한 현지화 정책과 창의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더 많은 고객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역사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도전하며 인류의 건강과 행복에 기여하는 글로벌 종합건강기업. 그 위대한 역사는 계속됩니다. 정관장.